어디 가슈? 포친키는 못 갈 것 같네. <laughs> 밀베 가슈리래.
누가 밀베가 쉴 이랬어요?
네. 노래 불렀어요, 그걸로. <laughs>
밀베고 밀베고.
조용해졌잖아요. <laughs> 조용해졌잖아요, 니 말하니까.
아, 진짜요?
네. 한순간 조용해졌어요. <laughs> 정적. <laughs> 그 다음에 다시 떠들던데. 밀베 많이 오네. 님 때문에. <laughs>
왜 저 때문이에요? <laughs>
한국인데 그 말 듣고 내렸을 테니.
미
짱깨들은 그렇다 치고.
하긴.
자, 보자. 개 많다. 오예, 개 많다.
오 예, 퍽 예. 디귿자 많은데 어떡하죠?
디귿자 안 갔어요.
뭔데? 저 디귿자 내리려고 그랬죠. 창고 내림죠 그럼. 어, 님이라 님 앞에 그 건물 큰 건물에 세 명 있는가 내렸는데? 들어갔다 한 명.
그래요? 됐네.
네, 존내 많이 내렸는데 거기? 스크스 필요하십니까?
이거 뭐야? 철 없다.
어, 제가 붙습니다.
좆됐다. 저 아니요, 토미건으로 바꿨어요.
일단 갈게요. 애들 있다는 소리잖아.
네.
아, 확인.
아이고. 하나 더. 둘. 어, 잠시만. 디피 개좋네요.
어, 제 손이 좋은 걸로 합시다.
쪼놈이 삼각바를 입고 있던 거 생각해가지고 먹을라 했는데 제가 갈아버렸네. 없네요.
<laughs> 없어요?
없어요. <laughs> 보니까 없어요. 아까 어, 없네. 네,
그냥 갈까요? 어, 차.
오, 사람, 사람, 어!
와!
와! 어, 정상. 아, 정상.
어디야?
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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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와!
나이스. 오, 고이셨는데. 사소리.
몰라요. 죽어요.
터져요. 어! 어!
와, 앞에 사람이 또 있네. 스스.
다만 근데 나 있네. <laughs>
스스. 저 주먹질함. <laughs> 스스. 주먹질함. 오, 마침내 킬! 예! 아.
아니, 탱킹 졸라게 했네, 진짜. 탱킹을.